안녕하세요. 풀무원 포항지점 대표 주성재입니다. 오늘은 파워 스펙트럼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병 치매, 우리들의 모습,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이죠. 우리 주변에도 다 있죠. 치매 환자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60세 이상 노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가장 두려운 병이 뭐냐라고 했을 때 암이 아니고 치매가 1등이죠. 가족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질병이 뭘까요? 라고 치매죠. 암보다도 치매고, 헝클어진 머리, 슬리퍼, 얼마나 허탈한 모습, 병 간호하다가 이렇게 되죠. 사회적 비용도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요. 2023년도에 FDA 승인을 얻었어요. 미국에서 레컴비카는 치매 치료제가 개발됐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해가지고 레컴비는 뭐냐, 이렇게 초기 치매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한 18개월 해보니까 인지기능이 한 27% 낮춰졌다. 효과 있었죠. 27%. 근데 비용이 1년 동안에 3,500만 원 들더라. 엄청난 비용이고, 그리고 보니까 뇌출혈도 있고 뇌가 퉁퉁 붓더라. 이렇게 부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컴비라 하는 거를 이런 비용을 이만큼 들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과연 이렇게 치료할 사람이 있을까요? 레컴비와 같은 효능을 가지면서 안전한 제품이 바로 파워 스펙트럼이 되겠습니다. 작용 기전은 이 레컴비나 저희들 파워 스펙트럼이나 이런 단백질 찌꺼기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하는 거, 요거를 축적하는 걸 막아주고 없애주는 겁니다. 효소를 통해서 없애주는 거. 이게 바로 파워 스펙트럼이 되겠습니다. 레컴비보다 더 안전하죠. 자, 치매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 70% 이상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출혈이나 뇌경색 뭐 이런 고혈압을 앓고 난 사람들 때 나타나는 거고요. 나머지 뭐 대표적으로 알았던 파킨슨 이런 것들이 있고요. 혈관성 치매 우리나라에서 한 8 내지 한 8% 정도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알츠하이머라는 사람이 독일의 학자인데 제일 먼저 발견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 알츠하이머라는 게 핵심이 원인이 뭐냐라고 보니까 이 단백질 찌꺼기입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이것이 뇌의 과생산, 뇌의 침착이 됐더라는 얘기죠. 예, 물론 이제 염증도 있고 유전도 있고 고령도 있다 이런 거는 뭐 부가적인 건데, 가장 핵심 키워드는 뇌 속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이렇게 침착이 되어 있더라. 자, 보시면은 정상세포의 사이사이에 이런 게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가 되겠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뇌 속에 쌓이는 단백질 찌꺼기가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신경세포, 신경 전달을 하는데 방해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뇌 신경 전달 잘 안 되겠죠. 먹통이 되겠죠. 자, 여기에 대응해서 흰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을 가지고 임상실험을 해보니까 뇌신경세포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알츠하이머에 가지고 손상된 이런 전두엽 같은데 이런 데가 아주 활성화가 잘 되고 있더라. 이게 청소가 돼 가지고 활성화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파워 스펙트럼은 뭐 꾸준하게 국내 특허뿐만 아니라 개별 인정 신기술로 이렇게 인정을 받았고요.
일본의 호쿠리쿠 대학이라든가 이와야대 뇌융합 과학원이라든가 중국의 퓨진 농림대학교 여기서 원료를 받고 있죠. 이런 데서 공동으로 같이 연구를 하면서 이렇게 특허를 획득하고 있다. 풀무원의 기술 원장님이 연구소 원장님이죠. 연구소 원장님이 이제 꾸준하게 연구를 하고 있고 또 논문도 지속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고요. 자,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 효소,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 뭐 풀무원에서 뉴린하고 특허를 냈지만 신경전달 이름하고 똑같아서 저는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 이렇게만 표현할게요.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이 신경세포 보호해주고 뇌 속의 베타 아밀로이드로부터 이게 청소해주는 거죠. 쓰레기를, 뇌 독성 물질을 청소해주고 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뇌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인지기능을 향상시킨다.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원료가 병품 추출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마데카솔의 원료가 되는 건데요. 이 병품 추출물 키워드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해 가지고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황반색소가 우리가 망막 잘 뒤편에 황반색소가 있는데 이 황반색소가 엷어진다든가 줄어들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시력을 잃어버려요. 예, 사물이 제대로 안 보이고요. 그래서 이 기능을 좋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게 바로 신경이죠. 뇌신경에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특허도 나 있는데 국내 특허나 유럽 특허도 나 있고요. 망막세포의 밀도를 높여줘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엽산이 들어가 있는데 세 번째 중요한 원료가 엽산인데, 엽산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임산부들이 가장 많이 먹는 영양소가 되겠죠. 비타민 B9입니다. 그래서 기형아 예방을 위해 가지고 임산부들이 먹어요. 예, 그런 엽산입니다. 이런 엽산이 활성화된 엽산인데, 이런 엽산이 뭐냐면 인지기능이나 치매에도 아주 좋더라라는 거고요. 그래서 뇌와 뇌신경계가 중요한 영양소 바로 엽산이다. 이렇게 더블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부원료는 이제 은행잎이나 당근 식이섬유 분말, 코발라민, 비타민 B10입니다. 베리 혼합 농축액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 이런 거는 뭐 부원료니까 넘어가고요. 예, 이런 것도 넘어가고. 그래서 파워 스펙트럼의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하고 병품 추출물 엽산이다. 요것만 딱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흰목이 효소분해 추출물이 베타 아밀로이드 뇌 속에 쓰레기 있는 베타 아밀로이드를 청소하고 없애주고, 병품 추출물이 황반밀도를 높여서 시신경을 좋게 해주고, 엽산이 뇌신경을 아주 발달시킨다. 전달을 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39만원입니다. 3개월분이고요. 하루에 한 포 딱 먹으면 돼요. 과거에는 우리가 파워 브레인은 이제 35만원 했죠. 39만원, 4만원 올랐습니다. 자, 금월에 제가 두 세트라면은 8주분 드리는 프로모션 하고 있습니다. 8주분 24만 3천원치입니다. 예, 그래서 이 파워 스펙트럼을 우리가 제가 1년에 한두 번은 꼭 혈관 청소를 해주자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1년에 연세 드시면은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은 꼭 이런 거 한 두 번 정도는 꼭 파워 스펙트럼 드셔주셔가지고 뇌를 좀 청소도 하고 뇌신경도 좋게 하고, 이게 바로 자식들한테 피해 안 끼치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저는 파워 스펙트럼을 꼭 좀 이렇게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한테 꼭 좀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가 가고 싶지 않은 곳이 나이 들면서 몇 군데가 있어요. 그 대표적으로 요양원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이걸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파워 스펙트럼을 열심히 드시는 방법입니다. 자, 이상으로 파워 스펙트럼 소개를 간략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